큐 해줘야지 사실.
예, 잠깐만요. 예.
저 1분만 기다려달랍니다.
예, 1950년 12월 초에 15일부터 20
아, 찍히고 있네. 예.
이거 찍은 거 내가.
크리스마스 날까지 4일까지
지금 동영상이 돌아가고 있어요.
아, 또 돌아가고 있어?
25일까지 흥남철수 작전,
아.
지금 찍고 있답니다.
예.
흥남철수 작전에서 메러디스 빅토리호가 기네스북에 오를 만큼 많은 14,000명인가요? 우리 저 피난민을 싣고 여기에 도착했던 그 장소에 저희들이 왔습니다. 지금부터 자유시참변 한 세기 성지순례, 오늘은 닷새째고요. 내일 하루가 남았습니다. 닷새째, 오늘은 크리스찬 데이로 저희들이 삼아서 돌아다니는 곳마다 오늘 아침 첫 코스 유엔공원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 저 성상훈 대표 그리고 이재춘 대사님께서 성경 말씀을 해주셨고 또 찬송도 부르고 기도도 하고 그런 시간을 가졌고요. 오늘 두 번째 순서로 그 흥남철수작전의 그 종착지 여기 장승포항에 저희들이 도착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만큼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참여해 주신 분을 제가 잠깐 소개해드리고 또 이렇게 성경 말씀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러시아 대사를 역임하신 장진호 전투 기념사업회 이재춘 회장님 오셨습니다. 회장님, 오늘 흥남철수작전의 그 종착지 장승포항에 도착했는데요. 정확하게 저희가 한 6개월 전에 여기에 지금 7개월 전에 여기 왔지 않습니까? 그때 날이 굉장히 추웠어요. 해질녘이었고 손도 시렸고 여기 와서 같이 사진 찍고 동영상도 찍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 메러디스 빅토리호 여기 그 오던 그런 거를 기념하는 행사를 했었는데, 흥남철수작전은 세계 전사에서 이렇게 가장 빛나는 철수작전이다 이렇게 불리고 있는데 잠깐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작년 2월 11일 날
네.
맥아더 동상이 있는 그 인천
예.
맥아더 동상 앞에서 저희가 그 장진호 전투 70주년 기념 행사를 크게 했습니다.
네.
그때 조영건 대표 수고하시고 우리 여기 있는 많은 멤버들이 다 참여하셨는데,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준비를 한 2개월 반 전에 했죠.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촉박한 그 일정이었음에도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서 우리가 그날을 정말 뜻깊게 보냈는데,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이 6.25 사변이라는 것은 이 말을 뒤집으면은 이 대한민국 자유의 기초 위에 세운 대한민국 국민들을 훈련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다. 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맥아더 장군이라는 걸출한 인물이 나오고 서울을 6월 28일 날 수복을 해서 우리가 10월 1일 날 38선을 돌파해서 북진을 해서 10월 하순에 중공군이 32만 명이란 대군이 압록강을 건너가지고 우리 압록강까지 다다른 우리 미군이 주력이죠. 그때 유엔군.
네.
그래서 한국을 그 사람들이 해서 중공군한테 희생당한 사람이 제일 많았어요.
예.
그래서 그것이 가장 치열했던 전투, 그것은 이제 그 말씀드린 그 전투인데, 장진호 전투인데,
장진호 전투. 예.
거기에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했는데 대부분이 미군이고,
예.
미 해군 1사단 거기서 사실은 대부분이 그 총에 맞아 죽은 것보다도 영하 30도 40도 되는 그 추위에 녹아서 움직이도 못하고 얼어서 죽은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예. 네. 네.
근데 그것은 그때는 이제 그 흥남 철수 작전을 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는 그림이 그랬지만은 미군들 부대 입장에서 보면은 퇴로가 없어요. 이 동쪽으로 가는 길이 꽉 막혔어요. 포로가 됐기 때문에 그 중공군한테. 그래서 다시 북진을 해서 북진밖에 길이 없어요. 그래서 그 개마고원 그 아주 가장 그 험한 길을 후퇴라는 게 전진을 한 것이 후퇴였어요. 그래서 그걸 후퇴를 위한 전진이라고 그러고 반격이라고도 그러는데, 하여튼 그런 과정에서 엄청난 희생을 했고, 그 당시에 이제 흥남 철수 작전에 실제로 참여했던 많은 미군들이 있고 또 장비도 있고 그렇지만은 그 당시에는 이제 피난을 하게 되니까 북한 사람들이 다 흥남 동주에 몰려왔는데 운반할 배가 없지요. 그래서
대사님, 그 대목부터는 성상훈 대표한테 시키려고 했기 때문에 거기까지. 예.
아, 그래.
예. <laughs> 레너드 라리 선장에 관련된 얘기는 성 대표가 해야 되거든요. 예. 예. <laughs> 레너드 라리 선장에 관련된 얘기를 해주시죠.
그 배를 193척을 동원합니다. 동원해가지고 물자를 운반하는데 그 중에 10척을 빼가지고 이제 피난민들을 이제 그 운송을 운반을 하기로 이제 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야, 이거 도저히 뭐 그 아무것도 안 된다. 이 피난민들 못 태우고 간다. 그러니까 김백일 장군이 그러면 우리는 피난민들하고 같이 걸어서 38선을 통과하겠다. 그랬는데 그 걸어서 38선을 통과한다면 다 같이 죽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나오니까 그 레너드 라루 선장이 야, 물자 다 버리자. 다 버리고 사람들 태우자 해가지고 메리스 빅토리 호에 탄 사람이 14,000명인데 나중에 내릴 때 보니까는 그 안에서 애가 5명 태어난 거예요. 그 3일 동안 물 한 모금도 못 마시고 뭐 오줌도 못 누고 뭐 당연히 앉지도 못하고 서지도 못하고 그 자세로 그 3일을 항해를 해오면서 거기서 5명이 태어났다는 게 그것도 기적이지만 사실은 거기에서 배가 그 기뢰에 소련군들이 설치한 기뢰에 집 침몰하지 않고서 나왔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기적입니다. 왜냐하면 일주일 전에 그 미 해군 함정이 그 기뢰에 맞아가 부딪혀가지고 침몰한 사건도 있었고 그랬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배들이 빠져나왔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고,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그 겨울철에 동해 바다가 얼마나 거센지를 잘 몰라서 그러는데 겨울철에 그 바다가 엄청나게 거셉니다. 그게 한 7,600톤 정도 클래스의 선박인데 지금 7,600톤이면은 세월호보다 조금 작은 선박입니다. 그런 선박에 14,000명이 탔다는 것 자체가 기네스북이에요. 그게 안 가라앉았다는 게 기네스북이고 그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기적이죠. 돌보심이고 거기서 5명의 새 생명이 태어났는데 그 사람들의 이름을 김치1, 김치2, 김치3, 김치5 뭐 이렇게 지어 붙였습니다. 그 김치5는 지금 거제도에서 이제 그 수의사로 지금 일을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 사실은 뭐 그 모든 것 자체가 이제 기적인 거죠. 예.
예. 자, 요한복음 15장 13절 제가 선창하면 여러분들이 따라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예.
사실 6.25 전쟁 자유의 성전 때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말 많은 전 세계 젊은이들이 그 사랑 가득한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바쳐주셨어요. 그보다 더 큰 사랑은 없습니다. 그렇게 큰 사랑을 받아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자유 대한민국으로 우뚝 섰고 세계 7번째 3050 클럽 국가에 들어갔고 지금은 세계 많은 나라들을 돕는 나라가 되었고 세계 많은 나라들이 부러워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데는 이렇게 정말 자기 목숨을 자유를 위해서 내어준 그 많은 16개국의 그 참전 용사들 그리고 대한민국 국군들 희생당하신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그런 일이었고, 특별히 오늘 이지춘 대사님과 성상훈 대표님 말씀해 주신 그 메러디스 빅토리호를 비롯한 흥남철수작전에 관련된 장진호 전투와 흥남철수작전의 상황을 잠깐 짤막하게 들으셨는데요. 바로 이곳이 크리스마스의 기적이 일어났던 바로 이 장소에 우리가 7개월 만에 다시 섰고 자유시참변 한세기 성지순례의 일정에 포함이 돼서 정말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마음 금할 길 없습니다. 오늘 이제 남은 순서가 진동리 진동고개 전투를 조금 이따 저희들이 가서 볼 건데요. 그 다급한 다부동 전투에서 백선엽 장군이 목숨 걸고 싸울 때 인민군 육사단이 그 밑으로 내려와서 밑을 쳐서 그냥 대한민국을 송두리째 또 날릴 만한 곳을 우리 국군들이 또 막아낸 그런 전적지들을 좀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다시는 우리가 이러한 자유의 소중함을 한시도 소홀히 생각하지 않고 늘 감사하고 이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내 목숨을 다해서 내 목숨을 바쳐서 지키겠다고 하는 그런 다짐하는 우리 성지순례단 Svobodny Pilgrim Party단이 되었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저희 Svobodny Pilgrim Party 성지순례단을 이렇게 한 세기 만에 휴전선 아래 여러 곳을 돌면서 흥남철수작전의 종착지 여기 거제도 장승포항까지 인도하여 주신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자유를 위하여, 우리가 누리는 자유를 위하여 우리의 목숨을 기꺼이 바칠 수 있는 그러한 자유의 전사들이 여기 모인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16개국 참전국의 그 희생당한 넋들을 우리가 정말 그 넋들에게 감사드리고 그 희생당한 군인들을 보내주신 16개국 국민들과 그 가족들에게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우리 Svobodny Pilgrim Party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일정을 주님께서 인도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보십시오. 저쪽에서 1950년 12월 25일 크리스마스 날을 맞아서 메러디스 빅토리호가 성상훈 대표의 설명대로 14,000명을 태운다는 것 자체가 기적인 메러디스 빅토리호가 오고 있습니다. 우리 환영의 현수막, 펼침막을 그쪽을 향해서 옮겨주시고 우리 다 같이 환영의 박수를 예, 메러디스 빅토리에 타고 온 그들에게 환영합니다. 자유의 땅으로 오신 걸 환영한다 라고 큰 소리로 우리 저 환영합니다 하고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마쳤습니다.